나 스컬리예요.
안녕, 스컬리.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대학금정이 멀더예요. 오늘은 용병에 대한 심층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용병은 Act 원, Act 투, Act 쓰리, Act 파이브까지 act별 종류가 네 가지나 되며 속성별로 나뉘면 무려 열두 가지나 됩니다. 보통 사용하는 Act 원의 활 용병과 Act 투의 창 용병을 제외하면 거의 사용하지 않아 다른 용병이 있는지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act별 용병 기본 정보 및 쓰임새에 대한 심층 분석을. 우선 공통적인 용병 꿀팁을 알려드리고 각 act별 용병 소개를 드릴게요. 속설로 저렙부터 렙업을 시켜주면 stat을 더 많이 준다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그냥 고렙 용병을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흔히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로 용병템을 착용한 상태로 다른 용병을 구매를 하는데요. 기존에 착용한 아이템의 용병은 빼놓고 교체를 해주셔야 됩니다. 용병의 아이템을 착용한 상태로 교체를 하면은 그 착용한 아이템은 없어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용병도 물약을 잡수시는데요. 일반 물약과 해독 potion 같은 물약까지 다 잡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물약을 용병 얼굴에 직접 클릭하는 방법, 두 번째로 Shift 숫자 일에서 사 번을 누르는 방법, 세 번째로 Shift 벨트 물약을 직접 클릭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으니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병에게 아이템 착용을 해줄 때 보통 직접 템 착용을 해주는데요. 그러나 바로 입혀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화면 왼쪽 상단의 용병 얼굴에 아이템을 가져다 놓으면 자동 착용이 됩니다. 그러나 땅으로 흘려 먹튀 당하는 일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Act 원부터 순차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Act 원 Rogue Scout 용병. 첫 번째는 Act 원 용병으로 잘 아시는 활 용병입니다. 전문용어로는 Rogue Scout라고 하는데 그냥 깔끔하게 활 용병이라고 부를게요. 구매는 Act 원의 카샤에게 구매할 수 있으며 섹시한 여성 캐릭터로서 데리고 다니면 마누라로 착각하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착용 가능한 아이템은 헬멧, 갑옷, 활류를 착용할 수 있는데요. 활 중에선 아마존 전용 활과 석궁은 착용할 수 없습니다. 추천하는 착용 아이템은 안다, 인내, 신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렙업 시 힘 일, 덱스 이, 방어력 육 점 오, life 팔, 올레지 일 점 오가 상승합니다. 활 용병의 경우 속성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cold 계열과 fire 계열입니다. 첫 번째, cold 속성의 경우 얼음 화살을 발사하며 사용 스킬로는 Ice Arrow와 Inner Sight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목표물을 둔화시켜줘 대부분 cold 계열의 활 용병을 사용하는데요. 주로 윈포마, 앰플마, 조폭렉, 바바리안 등이 사용합니다.
두 번째 Fire 속성의 경우 Fire 화살을 발사하며 사용 스킬로는 Fire Arrow와 Inner Sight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주로 윈포마, 앰플마, 조폭렉, Barbarian 등이 동일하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용병이 쓰는 Arrow와 Inner Sight 스킬은 최대 삼십일 렙까지 용병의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활 용병의 장점은 신뢰라는 rune word를 착용해 판악 스킬로 타격 캐릭과 소환된 mob의 데미지와 공속을 뻥튀기 해줘 사냥을 최적화시켜주는데요. 단점은 몸빵이 약해 본캐릭이 용병을 보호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Act 투 사막의 용병. 두 번째는 Act 투 용병으로 창용병입니다. 전문용어로 사막의 용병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깔끔하게 창용병이라고 부를게요. 구매는 Act 투의 그레이즈에게 구매할 수 있으며 난이도별 그리고 종류별 발현하는 오라가 틀리니 충분히 숙지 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창용병은 normal과 hell은 같은 스킬을 발현시켜주는데요. normal에서 고용해야 stat이 높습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normal 용병이 가장 세고 다음은 Nightmare, 다음은 hell 용병 순입니다. 즉 hell 용병이 가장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착용 가능한 아이템은 헬멧, 갑옷, 창류를 착용할 수 있는데요. Spear, polearm 계열은 다 착용 가능합니다. 추천하는 착용 아이템은 안다, 인내를 공통적으로 착용하며 마법 계열은 통찰력 혹은 무공, 타격 캐릭은 Unique Thrasher 혹은 자존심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렙업 시 힘 일 점 오, Dex 일 점 오, 방어 구 점 오, life 십, 올레지 일 점 오가 상승합니다. 창 용병의 경우 속성이 여섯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normal과 hell의 경우 Prayer, Defiance, Blessed Aim, Nightmare의 경우 Thorns, Holy Freeze, Might의 각기 다른 속성을 가집니다. 첫 번째 normal 및 hell의 전투 용병의 경우 동일한 Prayer 오라를 발현하는데 바로 life 회복이며 스킬은 최대 십팔 렙까지 용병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두 번째 normal 및 hell의 수비 용병의 경우 동일한 Defiance 오라를 발현하는데 바로 방어율 향상이며 스킬은 최대 십팔 렙까지 용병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세 번째 normal 및 hell의 공격 용병의 경우 동일한 Blessed Aim 오라를 발현하는데 바로 공격 등급 향상이며 스킬은 최대 십팔 렙까지 용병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네 번째 Nightmare의 전투 용병의 경우 Thorns 오라를 발현하는데 바로 데미지 반사이며 스킬은 최대 십오 렙까지 용병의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다섯 번째 Nightmare의 수비 용병의 경우 Holy Freeze 오라를 발현하는데 바로 적의 움직임 둔화이며 스킬은 최대 십육 렙까지 용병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여섯 번째 Nightmare의 공격 용병의 경우 Might 오라를 발현하는데 바로 물리 데미지 상승이며 스킬은 최대 이십 렙까지 용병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그리고 Act 투 용병의 경우 속성에 따라 각기 용도가 다른데요. 마법 캐릭은 Holy Freeze 오라, 타격 캐릭은 Might 혹은 Blessed Aim 오라 용병을 구매해 사용합니다.
Defiance나 Thorns, Prayer 용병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음 창용병의 장점은 사냥 및 몸빵 밸런스가 좋아 캐릭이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게 해주며 단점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 perfect한 용병이네요. 세 번째, Act 삼 Iron Wolf 용병. 세 번째는 Act 삼 용병으로 마법을 사용하는 용병입니다. 전문 용어로 Iron Wolf라고 하는데 흔히 쓰는 액삼 용병이라고 부를게요. 구매는 Act 삼의 아세라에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착용 가능한 아이템은 헬멧, 갑옷, 방패 및 소드류를 착용할 수 있는데요. 마법 계열 용병인 만큼 데미지 높은 무기보단 마법 스킬을 올려주는 무기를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추천하는 착용 아이템은 spirit 칼과 방패, 그리고 흰교복, 다뎀 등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렙업 시 힘 일 점 오, 덱 일 점 오, 방어 사 점 오, life 육, 올레지 일 점 오가 상승합니다. 액삼 용병의 경우 속성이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Rotting, Cold, Fire 계열입니다. 첫 번째 Rotting 속성의 경우 Charged Bolt와 Lightning을 발사하는데요. 스킬은 최대 Charged Bolt 십칠, Lightning 이십구까지 용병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두 번째 Cold 속성의 경우 Crystal Spike와 Ice Blast, Frozen Armor를 사용하는데요. 스킬은 최대 Crystal 십사, 아블 삼십이, Frozen Armor 이십팔 렙까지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세 번째 Fire 속성의 경우 Inferno와 Fireball을 발사합니다. 스킬은 최대 Inferno 삼십이, Fireball 삼십까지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액삼 용병의 장점은 용병 중 유일하게 방패 착용이 가능해서 몸빵이 좋다입니다. 그리고 단점은 음, 좀 많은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 활용도가 제로입니다. 왜 제로라면 마법 데미지가 약해 몹을 잡을 수가 없으며 그렇다고 오라 발현으로 본캐릭이 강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게다가 앞으로 나서 몸빵을 해주지도 않죠. 액삼 용병의 사용 용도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액삼 용병은 마법을 사용함으로써 페케, 페잇, 프레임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페케, 페잇이 달린 무기와 방어구를 착용해줍니다. 여기서 또 단점이 나오는데요. 페케, 페잇을 맞추려면 템 세팅에 제한이 생깁니다. 네 번째, Act 파이브 용병 Barbarian. 네 번째는 Act 파이브 용병으로 캐릭으로도 있는 바바 용병입니다. 전문 용어로도 Barbarian 동일한데요. 구매는 Act 파이브의 퀄케크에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Act 파이브 용병은 Act 파이브의 두 번째 quest를 clear해야 용병 고용이 가능합니다. 착용 가능한 아이템은 헬멧, 바바 전용 헬멧, 갑옷, 소드류를 착용할 수 있는데요. 맞짱 뜨는 용병이라 데미지가 높은 무기를 껴주는 게 좋습니다. 추천하는 착용 아이템은 에테콜블 죽승, 인내, 업슬가 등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렙업 시 힘 둘, 덱스 일 점 오, 방어 칠 점 오, life 십이, 올레지 일 점 오가 상승합니다. 바바 용병의 경우 속성이 구분되어 있지 않고 한 가지이며 바바 스킬인 Bash와 Stun을 사용해 공격합니다. 스킬은 최대 Bash 이십일, Stun 십칠까지 렙에 비례해 올라갑니다.
바바 용병의 장점은 특이하다인데요. 대부분 활이나 창용병을 사용해 바바 용병을 데리고 다니면 다 쳐다보기 일쑤입니다. 이게 바로 단점이 되는데요. 장점이자 단점은 그냥 특이하다로 끝입니다. 특별히 이점도 없고 그렇다고 아주 나쁜 단점도 없습니다. 왜냐면 활이나 창용병이 너무 좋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바리안 용병도 사용 용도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엑삼 용병이나 바바 용병을 정말 잘 활용하고 계시는 유저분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상 액트별 용병의 기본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용병은 속성별 사용하는 스킬의 레벨의 max치가 존재합니다. 아이템 착용 시 아이템에 붙어있는 스킬이 적용되어 추가로 스킬 레벨이 올라가죠. 즉 최대치가 십팔인 Act 투 노멀의 용병의 경우 안다 뚜껑을 착용하면 안다 뚜껑에 플러스 이 모든 스킬이 옵션을 적용받아 이십 스킬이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각 액트별 용병의 고유 이름은 십여 가지밖에 안되지만 영문으로 접속 시 약 백여 가지 이상의 고유 이름이 존재합니다. 혹시나 추가 내용이 필요하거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은 댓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엔 더 기분 좋아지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댓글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